오늘도 말이죠. 많은 주니어 여러분과 함께 출발했는데, 자, 우리 한빈 군이 말이요. 뭐, 뭐 좋은 소식 같은 게 뭐 있다면서?
제가 기말고사 일 학기 성적표가 나왔는데요.
아,
국어, 수학, 사회, 영어, 과학 다 매우 잘함 받았어요.
예?
매우 자랑을 받았어요. 다 전 과목에.
매우 잘함, 매우 잘함.
예. 보여드려, 보여드려. 예.
가져왔네요.
자, 여기
매우 잘하고 얼마큼 잘하고
예.
성적표 심하게 잘한 거죠.
어, 다 매우 잘하네.
예.
아니, 그러니까 요즘은 어떻게 나눕니까?
네.
매우 잘함, 뭐 못함, 매우 못함.
그, 그러니까 저희 때는 저 수미양가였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
예. 방식이 바뀌어서 이렇게 나오는데, 그러니까 매우 잘함이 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올수가 나온 거죠.
아하.
아.
그러니까 한빈이가 참 기특한 게 학업과 이 붕어빵을 병행하면서도 이 꾸준한 성적을 유지했다는 게 정말 대견하지 않습니까?
네. 그래. 그렇습니다.
예, 예.
그럼요.
다른 주니어들도 병행하면서 성적표 잘 나온 친구 있어요?
그래요. 성적표.
자, 은율 군은?
있잖아요. 저 이거 진짜 자랑 아닌데요. 수학 시험지 네 개, 네 개 틀렸어요. 근데 제가 찍어서 네 개 틀린 건데요. 제가 안 찍었으면 다 백 점 맞을 수 있었어요.
아, 진짜 갖고 왔는데요.
예.
감동을 받았어요.
어.
이십 문제 중에 네 개만 틀렸어요.
예. 우와.
애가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게 다 스피드 퀴즈에서 그 수학 때문에
아.
십육에서 팔을 빼!
왔다.
빨리 해봐, 빨리 해봐.
어, 어떻게 해야 되지?
이, 육이
십팔? 아니, 십육!
이, 육, 이십이 빼기 육.
십사!
아이고, 끝났다.
야, 누가 이 문제 냈어?
하나, 둘, 어?
십육! 십육!
그렇지. 십육 빼기 구. 할 수 있어.
칠!
그렇지. 지가 막 풀더니 이제는 이런 날이 오네요.
많이 됐지. 맞아, 맞아, 맞아.
예. 믿음이 뭐예요?
저는요, 전학한 지 오 일 만에 수학 구십삼 점 맞았어요.
예. 우와. 아, 전학 갔어요?
네.
네, 이사하면서 이번에 전학을 했거든요.
이사를 갔으니까.
그래서 좀
아하.
근데 저는 학원도 안, 하, 안
적응하기도 힘들 텐데.
안 다니고.
가고 과외도 안 한데 어, 구십삼 점 맞으면 잘한 거 아니에요?
이야. 그 무슨 그 저 대학교에 수석한 아이들의 얘기 같아요, 그죠? 저는 뭐 학원도 다니지 않고 과외 수업도 하지 않고 학업에만 열중해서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자, 아무튼 말이죠. 모두 다 열심히 하는.